누가 빨라. 어.
기운 넘치는 친구들.
진짜 이거 올린다.
어, 천천히.
야, 성이 야, 이거 터져 마. 이거 터져.
아, 까비 까비.
오는 것만 넣으면 돼요.
지랄. 아.
아 뭐야 바로 끝나겠네.
바로 이제.
아이고.
야, 공을 놓쳤어.
아, 까비 까비.
아, 씨.
좋다, 잘한다.
에이.
존나 빨라.
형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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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니까 뭐 대결이 있어?
아니 저기서 부러졌어.
야, 저쪽에 가도 된다고 몇 번 얘기했어.
야, 야, 페인트, 페인트 존 안에서는 누가 잡든 간에 먼저 잡는 사람 레이업해.
스텝 되는 사람이요?
어.
어, 까비.
아.
아니 오는 것만 넣으면 돼. 이거 오는 것만 넣으면 돼. 너 해봐.
아. 어, 빨라.
최선을 다하는데? 최선을 다해.
준비 한번 해야지. 오늘 너무 맛있어.
끝내 끝내 끝내.
마지막 그 성경하고 기성이. 성경하고 기성이 빨리 한 번 더 해야. 제대로 가보지도 않아가지고.
자, 한번 해. 라스트. 천천히 해, 천천히, 기성아, 천천히.
밖에 왜 나가? 기성이 피파가 피파 온라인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자, 삼 인.
자꾸 스루 패스 던지는데.
삼 인.
형님.
한 명, 한 명 나와봐, 여기.
그거 뭘로 해?
볼, 볼 주고 뒤로, 볼 주고 뒤로 가는 거야.
네.
받은 사람, 받은 사람 뒤로 가면 돼, 받은 사람.
이렇게 handoff 하면서 뒤로 가면 돼.
아니잖아 이거.
야, 승호가 중간에 와.
그러면서 가면서 또 받으면 돼.
자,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자.
나이스.
주고 뒤로 가고 주고 뒤로 가고.
알았지? 볼 주고 뒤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해봐.
주고 뒤로.
주고 뒤로. 주고 뒤로. 한 명.
아 이거.
주고 뒤로 가면 돼.
아 이거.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네가 내가 너 주고. 나는 가운데로 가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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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고.
내가 너.
아니 아니 네가 공을 handoff 하면 받으면서 네가 절로 가고 준 사람은 그 뒤로 돌아가면 되는 거야.
어, 이거지. 야, 받을 때 빨리 나와야 돼. 내가 일로 가면.
천천히 한번 해봐.
봐봐, 주면 저로 뒤로 가고, 어 뒤로 가고, 그렇지.
주고 뒤로 가고, 주고 뒤로 가. 그렇지, 어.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주고 뒤로, 주고 뒤로. 주고 뒤로, 그렇지.
어, 이거 기성이 형님 엑스맨인데 이거.
그렇지.
됐어, 다시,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맞아, 맞아, 맞아. 주고 뒤로, 주고 무조건 뒤로 간다 생각하면 돼. 주고 뒤로 간다 생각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레이업.
오, 좋아.
아, 그 앞 뒤로 가면 되구나.
아,
끝.
받는 사람이 앞으로 와줘야 되네.
야, 어, 이거를, 야, 우리가 이거를 왜 한다 그랬어?
그렇지, 그렇지.
받는 사람이 앞으로 와줘야 되는 게, 야, 동해 성사야.
사람이 천천히. 봐봐, 얘들아, 얘들아, 봐봐, 봐봐.
집중, 집중,
받는 사람은 오케이, 받는
우리가
집중.
사람은
이거를 왜, 왜 한다 그랬어?
삼인 속공.
어, 삼속공 왜 한다 그랬어?
자리.
삼인 속공.
그러니까 뭐 속공 할 때 겹치잖아, 이렇게 보면은 겹치잖아.
아, 안 겹치려고.
그리고 줘봐, 줘봐.
그래 맞긴 하죠.
가드가 가드가 볼 치고 오잖아.
정호아, 이거 안 찍으면 안 되나? 우리 창피해 죽겠다. 야.
치고 오잖아. 그러면 만약에 볼을 안 줄 수도 있잖아. 옆에 있는데. 그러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볼 안 주더라도 뒤로 돌아 들어가면 돼. 무슨 말인지 알아? 속공할 때.
그러니까 내가
그러려고 우리가 삼 인 속공을 하는 거야.
주면 안 돼. 받는 사람이 앞으로 먼저 가고.
천천히 해.
자, 다시 다시 봐봐.
천천히.
세 명이 이렇게 오잖아.
기성이 형이 이렇게 앞으로 오면 일로 가고.
아, 이렇게 해보자.
형이 또 받으면 앞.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계속 앞질러 가야 되는구나.
어,
알았어.
일단 일단 한번 봐봐. 일단 한번 봐봐. 잠깐 내가 먼저 할게. 아 얘들아 봐봐. 골 다. 자 가자.
너 왜 안 가? 삼 인인데.
어, 저기만 보고 있길래.
<laughs> 너 왜 안 가? 야, 삼 인인데 왜 안 가?
너무 너, 난 이 둘이서 하는 줄 알았어요.
그 이인이야 이인.
아, 그래서 여기만 보고 있어요.
가자. 앞으로. 아니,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다시 다시 다시.
야, 기성아 이리 와봐.
야 유라 유라 네가 와.
뒤로 가라지 않아.
아우.
앞으로 가야 돼요?
아니 볼을 받았을 때. 니는 안 받았을 때까지는 그대로 가면 돼.
아.
받으면은.
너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앞으로 가야 내가 이렇게 해주고 뒤로 간다고.
아하.
자 여기서 드리블 치잖아 여기서. 어? 드리블 쳤어. 드리블 여기서 치는데 내가 얘한테 갔어. 그럼 얘는 뒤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앞으로 커팅 들어가면 돼.
오케이, 멘트 받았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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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자. 아 그러면 여기 삼 점에서 마지막 턴에 삼 점 전에 받으라 받아서. 자 봐봐. 여기 왔다고 쳐. 봐봐.
그냥 계속 한쪽 방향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해요.
내가 받았어. 들어가면 들어가면 사이드 이런 식으로 커팅 들어가. 무슨 말인지 알아?
자리 바꾸는 거 저번에 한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거네.
음.
그래서 공격 나갈 때, 세 명 공격 나갈 때 일 번을 정해서 하프라인 넘어왔잖아. 하프라인 넘으면 여기서 드리블 쳐서 불편한 사람 한번 가봐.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드리블 치고
그리고 거기서 거기서 뭐 커팅 들어가든 뭐 뒤로 돌아 들어가든 아무렇게 해도 돼. 상관 정해진 건 아니야.
오펜스처럼 이거 주면 내가 뒤로 가고 내가 주면 네가 뒤로 가고
야, 한 명 누가? 형 일로 와.
들어가다가
제가 제가 뒤로 가는 거 주고.
빈자리
주고 뒤로 가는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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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
빈자리 볼 받고 주는 사람은 무조건 가고
잠깐만 잠깐 잠깐.
어려운데? 어려운데?
공 있는 사람이 무조건 앞,
앞으로요.
공을 받을 사람은 무조건 앞이고 주는 사람은 뒤로.
자, 야, 우리가 수비야 수비. 한번 해봐.
예.
자, 고.
니 뒤로 뒤로. 아 이제 앞으로.
천천히 해, 천천히. 어. 자, 자, 일 번 누구야?
뒤로.
일 번 자, 일 번 정했어? 일 번 정했어? 어, 정했어?
정하진 않았는데 올 타이밍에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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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정하고, 정하고, 정하고. 일 번을 정하고, 아니, 굳이 여기가, 여기가 있잖아. 대충 이쯤 와서 드리블 쳐도 돼.
뒤로 뒤로. 이제 앞으로. 뒤로.
드리블 쳐, 드리블 치고 자, 어떻게 할 거야?
나이스.
저, 어, 어떻게 왜냐, 왜냐면은 왜냐면은 수비수가 내가 이렇게 막으면은
보스턴 아웃.
조금 남잖아.
더워.
그러면은 이렇게 그랬을 때 만약에 볼을 지금 방금 얘한테 줬는데 네가 만약에 못 받았어. 그럼 니는 나가야 돼 반대로.
런.
여기 있으면 태용 태용 겹치잖아. 플래시도 되고. 다시 한번 한번 해봐.
자, 일 번 누구야, 일 번.
일 번, 일 번 정함, 일 번 정함, 일 번.
네가 볼래?
이월.
아.
어, 좋아.
못 넣었다.
뭔가 좀 애매했어. 다시.
아니, 뛰란 게 다 어디 갔어? 성규 어디 갔어?
형,
또 빼.
달라고요?
용이 일 번. 순용 일 번, 순용 일 번. 순용 일 번.
이렇게
듣고 있다 상황 보고.
해봐, 해봐, 해봐.
자, 상황 보고 있습니다.
야, 야, 얘들아, 봐봐. 자꾸 수비수가 이렇게 있는데 자꾸 뒤로 들어가려고 그래. 뒤로 들어가지 말고 수비수가 있으면은 내가 딱 앞으로 잘라서 들어가. 앞으로 잘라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게 찬스가 제일 좋아.
누가 일 번, 누가 일 번. 내가 반, 받는 차이가 뒤로 가. 앞으로 가는 거야.
받으면 볼 드리블 치다가 잘라 들어오는 거 줘.
받을 땐 앞으로, 줄 땐 뒤로.
잘라 들어온 거 한번 패스 한번.
왼쪽으로 가면서 주고, 옳지. 또 주고, 일 번.
좋다.
옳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
옳지, 옳지. 잘한다.
잘라 들어가야 돼. 잘라 들어가야 돼. 자꾸 뒤로 들어가지 마.